새로운 거 하나 만들게요. 자, 얘도 꺼주시고 얘도 꺼주시고 왼쪽 오른쪽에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저장은 다 하셨죠? 자, 왼쪽 포커스를 주시고요. 자, images 폴더 닫아주시고 CS 폴더 닫아주시고, 안 그러면 여기 이 폴더에다 만드는 경우가 생겨요. day 7이라는 폴더 안에다가 마우스 클릭, 파일 만들기, 테스트 03 만들게요. .html 되셨나요? 자, html5 문서 만들게요. 느낌표 탭, language KO로 바꾸고요. 스케일로 늘려가지고 hover했을 때에 늘리는 효과 이런 거 되게 많이 하고 싶어 하시거든요. 그거 한번 가볼게요. 이번에는요, 리스트로 만들 거예요. 그냥 UL 넣을게요. 하나만 만들 거니까. 되셨나요? 그 다음에 이런 리스트 이미지가 있을 때 이미지를 클릭해서 넘어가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그 안에다가 li 안에다가요, 꺾쇠 꺾어서 A 넣어줄 건데요. A 링크. 얘는 샵이라는 애를 href에 넣어줄 거예요. 속성으로. 되셨나요? 근데 내가 요 li를요, 세 마리를 만들 거거든요. 요 li 쪽 오셔서 곱하기 3. 되셨나요? 자, 여기 오른쪽으로 오셔서 탭키 눌렀더니 세 마리가 생겼죠. 편하게. 자, 그러면 요 안에다가요, 이미지로 넣을게요. 이번에는 이미지 src images 안에 있는 이미지 01.jpg alt 값을 <clears throat> 송중기 1 이미지만 복사해서 a 안에다가 컨트롤로 넣어주고 컨트롤로 잡아서 2, 컨트롤로 잡아서 3. 되셨나요? 네. 자, 요거는요, 여러분들 HTML 다 배우셔서 아시겠지만 이렇게 li 안에 A 안에 이미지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죠. 요 상태. 그쵸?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고, 요 li 때문에 지금 얘네가 밑으로 뚝뚝 떨어져 있어요. li가 블럭이기 때문에. 이게 무슨 말이냐? 요 A라는 애도 inline이고 이미지라는 애도 inline이기 때문에 만약에 li라는 애를 쓰지 않았으면 얘네가 위로 올라와 있었을 거예요. 근데 지금 요 li가 블럭 속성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렇게 밑으로 뚝뚝 떨어져 있어요. 이해 가십니까? 안 가요? 블럭 inline 이해 안 가시나요? 이해 가시죠? 자, 그 다음에 요 앞에 bullet 붙어 있죠, bullet. 요거 list style이죠. 리스트 이따가 리셋 시켜 줄 거예요. 이번에는 그냥 내부 스타일 시트로 갈게요. 내부 스타일 시트. 여기 위에다가 style, type, text, css. 그 상태에서 별표 전체 선택자, 마진 0, 패딩 0, 다음에 UL 잡아서요. list style none 주시면 되겠죠. 물론 list style type으로 주셔도 상관은 없어요. 그 다음에 하나 더 줄 건데요. 이미지 리셋을 하나 줄게요. 이미지 태그. 얘는요, 지금 보시게 되면 얘가요, 여기 지금 보면 여기 요만큼 여백 있죠. vertical align 때문에 그렇거든요. 자, 위아래 정렬하는 건데요. 얘를 top으로 바꿔주시면 이렇게 아까 여백 생겼던 게 사라지죠. 되셨습니까? 그 다음에 이미지는요, 익스플로러에서 border가 생기는 현상이 있어요. 0으로 바꿔주셔야 돼요. 여기까지 지금 우리가 만들었던 거를 리셋을 걸어줬어요. 그쵸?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얘네들에 대해서 작업을 좀 해볼게요. 자, 우선요, 그냥 쓸까? 그냥 여기 안에다가 쓸게요. 자, UL이요. UL의 사이즈를 미리 좀 설정을 할게요. UL 자체를 우리 아까 컨테이너 한 것처럼 사이즈를 잡아보려고 해요. width 값을 1200픽셀, 마진 0, auto를 줘서 가운데 정렬을 시켰는데 아마 옆에 왼쪽 여백만 생기는 것처럼 보일 거예요. 그쵸? 왜냐면 height 값을 안 줬으니까. Height 값도 줄까? 그러면 height 값을 500픽셀 줄게요. 그리고 나서 background color를 DDD 줄게요. 하고 나서 보시게 되면 지금 이렇게 가운데 정렬이 되어 있으시죠? 근데 얘가 밑으로 떨어졌어요. UL의 영역은 요만큼인데 LI가 더 크죠? 지금. 자, 그러면 이제 LI들 가기 전에 이미지의 사이즈를 그냥 좀 맞출게요. 임의로. 얘가 지금 1200이니까요. 3개니까 3, 4, 10이죠. 400, width 값을 400픽셀, height 값을 500픽셀 임의로 그냥 맞출게요. 찌그러지더라도 어차피 예쁘게 지금 보이는 게 목적이 아니라 배우는 목적이니까. 자, 그 다음에요. UL 바로 밑에 LI가 있었어요. 그쵸? 그 다음에 요거를 컨트롤 D 하셔서요. LI 바로 밑에 A가 있었죠? 자식으로. 그 다음에 요거 복사를 하셔서 이미지는 요 안에 있었죠. 얘가 제일 엄마, 그 다음 엄마, 그 다음 엄마, 제일 자식이죠. 자, 그러면 요 A부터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A한테 width 값을 한 500픽셀 한번 줘볼게요. Height 값을 500픽셀 줘볼게요. Background를 red 줘볼게요. 안 먹죠? 왜 안 먹을까요? Inline이라서요. Inline은 사이즈가 안 먹어요. 그쵸? 그래서 얘를 display block으로 바꿔볼게요. 그랬더니 먹었죠. 그러니까 지금 밑으로 떨어지는 속성이 A 때문에 떨어진 게 아니라는 거죠. A는 아까 inline이었잖아요. 그쵸? 자, 그러면 LI한테 가볼게요. 이건 확인하려고 사이즈를 줬던 거고요. 얘는요, 100%로 갈 거예요. Width 값 100%, height 값 100%. 했더니 아주 난리가 났어요. 그죠?
왜 난리가 났냐면 요 A는요, LI한테 사이즈가 없기 때문에, 그쵸? width가 height가 100%면 요 사이즈가 먹겠죠? 그래서 이제 LI한테 사이즈를 줄게요. LI한테 width 값을 이미지랑 똑같이 주도록 할게요. 400픽셀, height 값을 500픽셀 줬더니 빨간 애도 안 보여요. 그쵸? 왜? 사이즈가 똑같으니까 이미지가 덮어져 있죠. 되셨나요? 네. 자, 그러면 이제 LI를 위로 올려야 돼요. 뭐 주신다고요? 네? 뭐 줘요? 위로 올리려면 아까 우리 했잖아. 네, float이요. Float left 줄게요. 줬더니 지금 이렇게 됐어요. 그쵸? 이렇게 됐는데 저는 여기 왼쪽 오른쪽 여백을 10씩 주고 싶어요. 그래서 컨테이너 사이즈를 조금 늘릴게요. 자, 어떻게 가느냐? 지금 요 UL이요. 1220으로 바꿀게요. 되셨나요? 했더니 얘가 위로 올라가는 속성 때문에 요렇게 여기 20이 여백이 남았어요. 그쵸? 그러면 요 두 번째 거 L을 불러서 왼쪽 오른쪽 여백을 주면 될 것 같아요. 그쵸? 요 두 번째 거 L을 부르려면, 자, 어쨌건 요 LI까지 복사를 하셔서 요 LI에 두 번째 거 부르실 때는 콜론 nth child로 1, 2, 3번으로 부르실 수 있어요. 나 두 번째 거니까 2번. 얘를 margin left를 10픽셀, margin right를 10픽셀. 이제 색깔이 잘 안 보이는 것 같으면 background color를 딴 걸로 줄게요. 얘를 blue 줄게요. Blue. UL의 background color를 blue 주시면 확실하게 보이시죠? 줬더니 이렇게 왼쪽 오른쪽 여백이 확실하게 보이실 것 같아요. 안 되시는 분? 없죠? 자, 그러면 얘를요, 지금 이렇게 줬으니까 요번에 제가 뭐를 해보려고 하냐면요. 얘를 이렇게 hover했을 때에 얘가 살짝 커지게 만들어주고 싶어요. 얘가 살짝 커지게 가볼게요. 자, 그러면 hover했을 때의 상황인데 뭐 어떤 거를 거셔도 상관은 없는데요. li를 hover했을 때나 a를 hover했을 때나 둘 다 같은 애잖아요. 그쵸? 얘가 더 자식이긴 하지만 li로 가볼게요. hover했을 때 바뀌는 애가 이미지죠. 이미지. 자, 그러면 이걸로 가셔야 되겠네요. 요거 그대로 복사하셔서요. 이미지까지. 밑에다가 쓸게요. 요렇게 오신 다음에 li를 hover 했을 때의 이미지, 얘를요, width 값을 500픽셀로 바꾸고 싶고요. height 값은 알아서 auto로 매기고 싶어요. 되셨나요? 했더니 얘가 이렇게 커져요. 그죠? 커지면서 여기도 막 다 나오잖아요. 막 난리 났어요. 그쵸? 자, 근데 나는 얘를 아까 그 사이즈 그대로 먹어 있으면서 커졌으면 좋겠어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요 li가 overflow hidden이 됐을 때에 넘치는 애를 안 보이고 싶어요. 걸어볼게요. 자, li한테 overflow hidden 줄게요. 되셨나요? 했더니 이렇게 커지죠? 근데 너무 딱딱 끊어지는 것 같아요. 그쵸? 우리가 보는 거는 서서히 쓱 이렇게 나왔으면 좋겠는데. 그쵸? 그래서 효과 하나 줄 거예요. 자, 어떻게 가냐면, 자, 요 효과는요. 얘가 원본이죠? 얘가 hover하는 애예요. 그쵸? hover하는 애 말고 원본한테 transition이라는 애를 줄 수 있어요. Transition 전체 요소를 0.6초. 되셨나요? 하고 나서 보면 이렇게 서서히 나오죠. 근데 얘가 좀 너무 없어 보이긴 해요. 얘를 사실 있어 보이게 바꾸려면 지금 현재 우리가 width 값, height 값을 바꿨는데 혹시 transform 스케일 배우셨나요? 그 스케일을 나중에 넣게 되면 얘가 더 예쁘게 바뀌어요. 늘리는 게 얘는 지금 가로 세로 사이즈를 바꿨잖아요. 그거를 아예 그 비율에 맞춰가지고 늘리는 게 있어요. 그렇게 하시면 조금 더 있어 보이게 바꿀 수 있어요. 이런 거 재밌지 않아요?
아니에요? 재밌죠? CSS 엄청 재밌어요. 이런 식으로 작업하시면. 자, 그러면 스케일을 그럼 한번 가볼게요. 가보면 되죠, 뭐. 자, 그리고 나서 다음 선생님한테 저 이거 배웠어요 하시면 돼요. 그쵸? 자, 근데요, 그 스케일이라는 애를 하려면 그 transform의 형 변환이잖아요. 형태가 변하는 거기 때문에 블럭 요소여야 해요. 블럭 요소. 근데 요 이미지도 inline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얘를 display block으로 바꿔줄 거예요. 요 엄마한테 원래 요소한테 display block으로 주시고 되셨나요? 자, 그러면 이제 나는 얘를 바꿀 거 아니에요. width height 값을 주석 처리할게요. 이렇게 잡으신 상태로 컨트롤 shift slash 되셨나요? 자, 이 상태에서요. 자, transform 얘가 형 변환이에요. 보면 됐다 많아요. 돌릴 수도 있고 rotate. 나중에 배우실 거예요. 오늘 그냥 맛배기로 스케일이라는 애가 있는데요. 아무것도 안 줬을 때 지금 현재의 상태는 1이에요. 내가 만약에 한 0.2배 20% 늘리고 싶어요. 그럴 때에는 1.2 넣고 세미콜론. 있어 보여요? 안 있어 보여요, 여러분? 어? 엄청 있어 보이죠, 이거? 그죠? 많이 보셨죠? 그쵸? 되게 많이 쓰는 효과예요. 그죠? 이런 식으로 작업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렵지 않으시죠? 자, 그러면 이렇게 해놓고 나서 이제 백그라운드를 이 blue in을 이제 주석 처리해주거나 지워주시면 진짜 있어 보이는 애가 나오죠. 그죠? 이렇게 안에 있는 요소들 작업을 하실 수 있어요. 이거 원래 조금 뒤에 나가는 거라서. 되셨죠? 자, 그러면 자, 이제 좀 재밌는 거 나갔으니까 이제 안 재밌는 거 나갈게요. 테스트 04.html 만들게요.